어? 고프로를 차에 놔두고 왔어. 아이고. 오늘은 응봉산입니다. 응봉산 지금 초입지에 올라가고 있고요. 초반부터 계단을 올라가서 팽팽한 아마 길이 나올 거예요. 오늘 산행 스타트. 계단을 올라오면 이런 평평한 길이 나옵니다. 오늘 등산로 입구에서 시작해서 머리재, 제일 헬기장, 제이 헬기장, 정상, 아, 그 다음에부터는 항상 남들이 다 얘기하지만 사 년 전에 화재가 나서 지금 많이 그래도 좋아졌어요. 이제 밑에가 다 탔어. 가슴 아프죠? 이런 거 보면은 꼭 여기는 죽은 공동묘지 같이 해놨는데 지금 이 파이프 속으로 나무들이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이 나무들이 나중에 어느 정도 크면 저 파이프를 빼겠죠? 저 앞에 있는 나무들은 다 죽은 나무들이에요. 그래서 지금 저 그냥 저기 놔둔 것 같은데 죽은 나무들. 현 위치 공일입니다. 자, 이게 열네 개가 나오면 정상에 도착하는 겁니다. 자, 가자, 정상으로. 네, 여기 지금 이제 머리재고요. 머리재 초입지에서 이십 분 정도 소요됐고요. 이제 제일 헬기장까지 한 이십 분, 십 분 정도 가면 헬기장 나오고, 제일 헬기장에서 이 헬기장까지 한 삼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그 구간 넘어가면 정상이고, 아마 한 시간 이십, 사십 분 정도면 정상 도착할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이거 가슴 아픈 현실이네. 얼마 전까지 예전에는 이게 다 지금 죽은 나무들. 안타깝다. 어? 이 지점을 못 봤는데 벌써 삼 지점이네. 자, 여기는 삼 지점입니다. 현위치 삼. 순탄하게 지금 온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이렇게 평지처럼 화면상에서는 나오지만 계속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조금씩 올라가는 것 같아요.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자, 현재 시간은 한 삼십 분 정도가 이제 흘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제일 헬기장에서 인사드립니다. 여기는 응봉산 제일 헬기장이고요. 여기 잠깐 보시면 이렇게 현위치 제일 헬기장입니다. 일 헬기장에서 오땡님을 기다리고 오땡님하고 함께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땡님 요즘에 좀 등산을 살짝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가는 게 예전보다 많이 좋아졌어요. 아주 씩씩하게 지금 잘 올라갑니다. 그 결과의 연습물은 뭐냐면요, 꾸준한 노력입니다. 자, 여기 응봉산 오 지점, 아, 이제 여기 육 지점을 통과하는데요. 아, 이제 조금씩 산들바람이 불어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땡 지금 심박이 백육십오까지 올라갔다고 천천히 올라온다고 해서 지금 어, 안 보이네. 오땡 기다리겠습니다. 저기 오네. 드디어 이제 여기도 좀 그래도 위험하다는 암릉 구간입니다. 좀 미끄러우니까 이럴 때는 엄지발가락하고 앞에 중지, 앞에 발바닥 뒤꿈치를 살짝 들면서 오면은 안전합니다.
여기는 응봉 팔 지점인데 이게 보통 오백 미터 지점마다 한 개씩 있는데 여기 오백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정확하게 이 위치를 그냥 해놓은 것 같아. 위험한 상황에서 오라고. 어! 누가 이렇게 해놨대?
Whatever the world throws at me, I am gonna win. Trust me, hakuna atakaye kutenganisha.
또 다시 위험한 구간. 그냥 좀 살짝 여기 통과하면 그닥 그렇게 위험한 구간 없어요. 자, 오고 있습니다. 와, 꼭 누가 어, 산에 유일하게 있는 목조 계단입니다. 여기를 올라가면 자, 산이란 항상 겸손하고 겸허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정말 산이 저에게 주는 것은 끝없는 지구력과 나를 극복할 수 있는 인내를 주는 것 같습니다. 일주일에 최소 한 번, 한 번 정도는 산행을 하려고 항상 노력을 해요. 근데 그것조차도 사실 힘들거든요. 정말 일하랴, 유튜브 찍으랴, 찍으면 또 편집을 해야 되는데 아, 편집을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 힘들어. 찍은 거에 편집을 못하는데 그래서 항상 힘듭니다. 자, 이 시점에서 오뎅. 자, 저기 오고 있는데요. 여기 오고 있습니다. 네.
이제 십 번 지점, 십 번 지점을 통과했습니다. 이제 네 개의 지점만 통과하면 이제 응봉산 정상입니다. 일단 다 왔습니다. 이제 까지 불이 올라왔었습니다. 거의 다 탔다는 소리구만. 자, 보세요. 나무 탄 것 봐. 이 X 쳐진 거 있잖아요. 이 나무는 죽은 거. 아휴, 이 나무는 이제 곧 조만간 벌목 들어가겠네. 안타깝습니다. 안타까워. 담뱃불, 담뱃불. 자, 이제 도착했어요. 이헬기장. 이제 정상까지 일 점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이제 정상까지 일 킬로미터, 일 점 삼 킬로미터 남았죠? 네, 일 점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이제 다 왔습니다. 이제 능선이고요. 뭐 이제 힘든 것은 끝났습니다. 그냥 이제 편안하게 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정말 가슴 아픈 게 여기가 이제 십삼 지점인데요. 이 보시면 이 나무들 지금 다 죽은 나무들입니다. 나무 나중에 다 벌목해야 되고요. 정말 우리 강산 우리가 아껴야지 정말 이러면 안 돼요. 저런, 저런 나무들 다 잘라놔가지고 다 이렇게 돼 있잖아 지금. 안타깝습니다 정말. 이런 거 보시면. 어, 그 찬 탄 죽은 나무 군락지를 지나고, 자, 여기는 이제 십사 번 지점입니다. 자, 정상은 십오 번 지점이에요. 아마 십오, 십육 될 거예요. 이제 정상에 거의 다 왔습니다. 이 길만 지나가면 정상 다 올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오늘 또 이렇게 경북 울진 응봉산, 또 삼척 응봉산 이 산을 와서 우리가 사 년 전에 정말 그 처참한 흔적 속에서 또 다시 새 생명이 자란다는 것이 정말로 뜻깊고 또 가슴도 아프지만 또 우리가 또 열심히 복원해서 우리 후손들에게 또 남겨줘야 할 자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정말 이거 소중히 여겨야지, 그렇지 않으면 우리 거 다 빼앗기는 거예요.
어, 이제 정상 가서 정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만 통과하면 이제 정상입니다. 정상. 밝아지죠? 자, 자, 자. 정상에 나가는 길이 별로 안 좋지만, 자, 여기서 가면 원탕 응봉산 정상, 정상으로 갑니다. 휴후, 다 왔습니다. 아, 드디어 올라왔습니다. 응봉산. 아, 힘들다. 아, 자, 보세요. 응봉산. 아, 이렇게 응봉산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자, 인증하고요. 자, 오늘 산행은 응봉산 화이팅! 지금 정면에 보이는 게 바다입니다. 바다. 자, 바다 확대. 자, 저기 바다예요. 오, 오늘 바다뷰 괜찮습니다. 자, 바다뷰 좋아요. 자, 여기 응봉산에서 이제 원탕으로 해서 하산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가는 길은 되게 좋아요. 정비가 잘 되어 있어서 이쪽으로 가는 길은 아까 올라온 길보다 훨씬 더 좋습니다. 오늘 산행 중 그나마 여기가 뷰가 제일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이제 저기 이제 좀 골이 깊어지지 않습니까? 여기가 이제 계곡으로 가는, 우리 지금 이제 계곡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 팔 점 이 킬로미터 지점을 통과했는데요. 와, 길, 아씨, 작살이. 여기만 내려가면 이제 계곡길이거든요. 그러면 아마 고도가 한 삼백 대로 떨어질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산행은 사실상 종료, 종료입니다. 아, 지금 길이 많이 안 좋으니까 카메라 끌게요. 와, 이거 뭐야? 와, 되게 신기한.
뿌리가 이렇게 있네. 여기는 그냥 비온 날이면. 어, 이제 드디어 계곡이 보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십삼 교 포수교입니다. 포수교. 여기는 제십삼 교 포수교. 자, 포수교는 미니어처 어디서, 어디 나라에서 만들어졌을까요? 아, 포수교는 영국, 영국의, 영국의 저 앞에 가면 그 발 담그라고 온천이 있어요. 저기 가면 온천이 있고 지금도 그 온천수가 나온다고 하거든요. 지금 그쪽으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 용소폭포, 효자샘, 덕구온천까지 사 킬로미터. 자, 길이 되게, 여기 되게 재밌어요. 돌 징검다리를 건너서 쫄로 넘어갑니다. 자, 저기서 좀 다리 피곤하니까 다리의 피로를 이, 이 모양이 발바닥 모양입니다. 저 발 담갔는데요. 겁나 따뜻하고 담글만 합니다. 한번 꼭 담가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요것이 이제 샘물, 용샘물. 여기는 장재이교입니다. 장재이교. 장재이교는 어느 나라에서 만들었을까요? 하, 여기 이제 교량 열두 개. 아, 이제 앞으로 열한 개 교량이 남았고요. 여기는 장재이제. 와, 이거 용소 이쁘다. 장재이교를, 장재이교를 지났고요. 요거는 중국에 있는 다리입니다. 중국에 있는 다리. 자, 중국의 기주성, 기주.
또 다리가 하나 나왔습니다. 이 다리는 어떤 다리일까요? 네, 다리를 먼저 보기 전에 여기는 효자샘, 효자샘이랍니다. 자, 여기는 십일 교량 도매애가 와라 아교 도매외애가 와교 도매애가 와교. 여기는 일본, 일본 것 같다. 도매외가 와교. 발음하기도 이상하네. 그치, 일본 고장인 것 같아. 아치교. 물이 이렇게 노란 것은 철분이 많아서 물이 노랗다고 합니다. 어, 이제 여기 숲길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한번 놀러 오십시오. 여기서, 여기서 덕구온으로 건너올라가는 길이 여기 있습니다. 덕구온, 저로는 덕구온천, 정상 가는 길 선녀탕, 용소폭포, 용소폭포 일 점 오 킬로미터, 아니 일 킬로미터. 여기 용소 물 노래할 수 있는데 많네요. 자, 여기는 십교량 트리니티교, 잉글랜드, 잉글랜드를 본따서 만든 교장입니다. 미니어처, 야, 미니어처입니다. 미니어처. 가자. 와, 여기 이쁘다. 흔들거리는데? 이제 또 구교량이 나왔어요. 구교량은 청운교, 백운교. 어, 여기도 근데 진짜 이거 다리 보는 재미 쏠쏠하네요. 자, 이게 청운교 구-, 교장이고, 지금 보면은 이게 다리래. 아, 청운교, 백운교, 야, 이게 그, 교량이구나. 경주 불국사에 있는 걸 땄대. 어, 경주의 불국사에 올라가는 길 있잖아. 이렇게 보면 이 길을 돈 딴 거래. 그래서 청운교, 백운교래 해놔봐.
다시 한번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치향교 바로 나오네. 팔, 팔교량은 치향교. 얘는 치향교입니다. 치향교. 와, 저기 봐. 불. 멋있다. 치향교 얘도 좀 중국풍 나는데. 어, 여기 대한민국 경복궁 향원정이래, 여기가. 치향교가. 어, 어, 경복궁을 본따서 만든 거래요. 음, 이제 좀 더 걷다 보니까 언더너프에서 교량이 여섯 개째 교량입니다. 육 교량. 모토웨이교. 모토웨이교는, 아, 맞춰보기 하면은 일본 거 같아요. 일본 거. 모토웨이교는 일본 거 같습니다. 아니네, 틀렸네요. 스위스 거네요. 스위스 거. 모토웨이교는 스위스 겁니다. 자, 육, 칠 교량을 지나니까 바로 또 우리 육 교량이 나와요. 육 교량은 크네이교, 크네이교입니다. 자, 오 교량 크네이교. 와, 이제 드디어 이쁜 용소가 나왔어요. 와, 진짜 이쁘다. 폭포. 크네이교. 독일 거라고 합니다. 독일 거. 아, 근데 진짜 이쁘다. 이제 사교량 하버교. 하버교. 자, 하버교를 지나갑니다. 하버교는, 아, 이름이 아마 스위스나 스웨덴? 아니네. 오스트, 오스트레일리아를 본땄습니다. 하버교는 오스트리아 일리아니야. 자, 이제 제삼 교량 노르망디교. 제삼 교량은 노르망디교입니다. 흔들지 마세요. 이제 두 개의 교량이 남았습니다. 네, 그 교량이 다 비슷비슷하다. 프랑스, 프랑스네.
Let your body loose The rhythm of the night, the night, the night.
이제 이 교, 이 교량입니다. 이 교량은 서울에 있는 서강대교입니다. 어, 이렇게 보니까 좀 닮았네요, 서강대교. 자, 이 교량은 서강대교. 와, 물 맑은 것 봐라. 아, 시원하다. 바람 솔솔 시원합니다. 자, 오늘 산행의 마지막 이제 다리입니다. 자, 여기도 일일 교량문 금문교. 자, 금문교를 지나서 이제 오늘 산행을 종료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이거 멋있다. 와, 이거 다이빙 안 되네. 다이빙 하지 마세요. 큰일 나요. 자, 쟤도 멋있다. 돌, 돌이 멋있다, 돌이. 자, 금문교를 지났습니다. 자, 오늘 하, 산행 그 마무리 고요. 이제 오늘 산행 종료하고요. 오늘 한 십이 킬로미터, 약 십삼 킬로미터 정도 응봉산 한 바퀴를 돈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업-, 업로드해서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진짜 폭염입니다, 폭염. 자, 오늘 산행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버스 정류장 이렇게 이쪽까지 왔습니다. 오늘 산행 종료. 수고하셨습니다. 꿀.